안녕하세요. 센트럴치과의 권순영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은 이제 문의를 주시는 덧니 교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덧니가 과연 왜 생기는가, 뭐 이런 질문이 또 많은데요. 이제 사실은 유전성이 제일 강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뭐 정확한 이거는 이제 학술적인 어떤 연구에 의한 거는 아니지만 진화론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그 사람들은 이제 예전에 원시시대 때에는 잇몸뼈가 아주 튼튼했고요. 치아도 또 지금보다 개수가 많았대요. 왜냐하면은 지금처럼 익힌 음식이 아니라 그 날거나든가 뭐 이런 것들을 먹어야 되니까 아주 단단해야 되겠고 또 강한 턱을 가져야겠죠. 그래서 그런 어떤 단단한 음식을 먹다가 이제 현대사회로 넘어오면서 음식을 익혀 먹고, 심지어 이제 최근에 인스턴트 푸드나 뭐 이렇게 어떤 뭐 쉐이크 같이 <laughs> 씹을 필요가 없는 그런 음식들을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나타난 현상들이 그 점점 점점 치아들이 줄어들고 잇몸뼈도 이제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 증거가 뭐냐면 어떤 사람은 사랑니가 있는 사람이 있고 사랑니가 없는 사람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뉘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스개로 이제 사랑니가 없는 사람들은 야, 너 진화가 많이 됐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전체적인 그런 어떤 진화론적으로 볼 때 점점 점점 우리가 잇몸뼈와 치아의 개수가 점점 줄어드는데 그 속도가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잇몸뼈는 이제 적은데 치아들이 많으면, 즉 우리가 비유를 하자면은 바구니는 한 사이즈인데 어떤 사람은 거기에 딱 맞게 돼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내용물이 많아서 이렇게 높은 사람이 있겠죠. 그럼 그런 내용물을 덜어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이제 치아를 뽑고 교정하는 발치 교정이고요. 근데 이제 모든 사람이 덧니가 있다고 이를 뽑는 건 아니에요. 조금 나온 사람들은 잇몸뼈하고 치아를 이렇게 확장하면서 치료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뭐 이를 빼는 것들이 이제 무서워서 그 비발치로 하는 경우가 많고요. 최근에는 이제 투명 교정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잇몸뼈를 이렇게 넓히는 장치들이 되게 많이 발전이 됐어요. 그런 것들에 의해서 이제 확장을 하게 되는데, 이제 비발치로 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확장을 하게 되면 잇몸뼈가 좀 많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제 의사 선생님의 권유를 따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돌출입 아니면 덧니 무조건 비발치로 합니다. 이거는 위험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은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 어쨌든지 덧니의 어떤 치료 자체는 우리가 원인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공간이 없는데 그것을 이제 다 필라고 하면 안 되고요. 그것들을 이제 솎아내는 어떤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덧니를 과연 왜 교정을 할까요? 어떤 사람은 이제 입이 튀어나와도 나 이거 매력이야. 사실 이제 서양권에서는 약간 입이 나오고 그런 동양인들을 또 선호한다고 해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입이 좀 튀어나오고 그런 분들은 이가 가지런한 경우가 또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경우는 뭐 그냥 살아도 되겠죠. 아, 나 뭐 심리적으로 내 자존감이 높으니까 그냥 살래. 그러면 그냥 살면 됩니다. 근데 이제 덧니는 좀 달라요. 덧니는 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치료를 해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는 덧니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심해집니다. 왜냐하면은 잇몸뼈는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줄어들어요. 근데 치아는 뭐 줄진 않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어떤 분들 보면 이제 앞니 중에서 이제 아래 앞니 같은 경우에 나이가 들면서 점점 들어가서 완전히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는 것처럼 잇몸뼈가 점점 줄어들면서 더 심해지는 그런 어떤 이유가 있고요. 두 번째는 사실은 이제 이건 이제 최근에 이제 뭐 과거에도 알려져 있긴 했지만 좀 더 심각하다라는 연구가 이제 요즘 나타나는 건데요. 그런 것들이 뭐냐면은 이제 덧니가 생기면은 스케일링을 하더라도 우리가 깊게 접근이 안 돼요. 기구가 안 들어가는 거죠. 덧니가 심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잇몸뼈 깊숙한 곳에 치은 연하 치석이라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서 점점 점점 점 그게 커지면서 잇몸뼈랑 치아를 분리하는 거예요. 분리하면 어떻게 되죠? 나이가 들면 이제 더 빠지게 되는 거죠. 염증도 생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런 어떤 탈락의 문제, 치아가 빠진다라는 문제뿐만 아니라 그 치은 연하 치석에는 혐기성 세균이라는 좀 이상한 균이 있어요. 더 나쁜 균이죠. 우리가 이제 혐기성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입안에 있는 일반 균, 정상적인 균들과는 달리 좀 아주 지독한 녀석들이 들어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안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그 우리 잇몸뼈 안에도 혈관이 있거든요. 그 혈관을 타고 우리 내부로 들어갈 때는 특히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라든가 신장질환이 있거나 그런 분들에 있어서 심장을 공격한다고 그런 연구들이 이제 최근에 속속 밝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심장의 어떤 내부 구조를 파괴하게 되면서 연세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갑자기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무서운 점은 젊은 분에 있어서도 임신을 했을 때 그런 균들이 기형아를 유발한다거나 그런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일반인들도 스케일링을 열심히 해야겠지만 특히 덧니가 있어서 기구가 깊게 안 들어가는 그런 어떤 덧니를 가지고 있을 때는 교정 치료를 해서 이를 바르게 하고 그리고 잇솔질이 잘 되도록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크게 나눌 때 심미적인 이유하고 그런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병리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죠. 그런 어떤 나쁜 일이 생기는 걸 방지하는 거, 또한 이제 나이가 들면서 더 나빠지는 그런 어떤 효과를 또 미리미리 없애주기 위해서 덧니는 곧 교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